어, 일화방이 지금 거즘 종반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쪽은 거의 다 수확을 했고요. 뒤쪽도 지금 거의 이제 아래쪽에 좀 작은 것들 몇 개 남았습니다. 이 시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또 안에 노엽들에 대한 작업들을 해줘야 됩니다. 노엽을 떼, 떼는데 어, 지금 일화방을 다 딴 이 꽃대가 있죠. 꽃대가 있으면 꽃대 전 이파리까지만 까주면 됩니다. 알겠죠?
꽃대 있고,
어, 그럼 얘 따주고 얘 따주고 얘까지는 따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얘가 얘를 꽃대만 남았을 때
그러니까 그럼 그러면은 이, 이 양파처럼 쳤을 때 요 뒤로는 하나도 없- 없어야 된다는 얘기네요.
음. 없으면 좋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쉽게 표현하려고 억지로 그렇게 했는데, 속잎을 제외하고 속잎을 제외하고 다섯 장 정도 놔둬야 되는데, 이렇게 세 장에서 네 장도 세 장 정도 까면은 어, 내가 원하는 만큼 되는데, 잎장의 크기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저희 집으로 기준했을 때, 그리고 보통의 기준했을 때 꽃대 전이파리까지만 따면은 어, 거즘 편하게 잎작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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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그 작업을 다 해주고, 이하방들이 거즘이 이제 착과가 됐거든요.
음,
내가 원하는 만큼. 저희도 보면은 좀 기형도 있긴 한데, 이하방 일 번가가 이렇게 있고 나머지 애들이 있으면 이제 쓸 꽃까지는 거즘 착과가 됐습니다.
네, 네.
이 어려운 시기에 착과가 됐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꽃 작업 같이 해주셔야 되겠죠.
아, 꽃, 이, 이파리 작업하면서 이하방 꽃 작업까지.
네네. 네. 잎자, 이파리 먼저 싹 하고 나서 그러면 하루에 뭐 한 동 정도씩 할 수 있으면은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꽃 작업은 스물스물 함-, 하면 되겠죠.
음, 음,
그러면 이, 일화방이 스물스물 저물면서 어, 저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저하고 같이 하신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구정 전후로, 이제 설 전후로 이하방을 서서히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지금 날씨가 계속 안 좋아가지고 이 시기에 이제 또 많이 생각해야 될 부분들 중에 하나가 잎작업이나 꽃작업 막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흐리면 흐릴수록 양분을 흡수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인산질은 많이 뭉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음. 인산질이 많이 뭉친다.
네네.
음, 그래,
인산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지만 뭉치면 상관없지만 다른 것들을 같이 끌어안고 뭉치기 때문에, 뭐 대표적인 예로 팁번이라고 그러죠.
음,
칼슘에 대한 결핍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상당히 신경 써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어, FMC 농법이라고 하지만은 소맨드 그 제품 자체가 인산질이나 엉겨있는 염을 끌고 내려가 주기 때문에 어, 팁번 없이 무난하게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 시기에
음. 그러니까 이제 뭉친다는 게 이제 한마디로 배지에 이렇게 뭉쳐 있는 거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렇죠.
아,
배지 안에 뭉쳐가지고 지만 안 가면 좋은데 다른 것들까지 못 가지고 가게 막 끌어안고 이래가지고 덩어리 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근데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어, 분해시켜주고 나서 뭐 물론 옛날 같은 경우는 물을 받아가지고 어, 플러싱이라고 그런 걸 했었잖아요.
음, 음, 네네,
근데 딸기 과가 안 달려 있으면 충분히 해도 상관없는데, 과가 달려 있는 상황에서는 뭐 안 그래도 일조량이 떨어져 가지고 맛이 없는데 물의 양이 많으면 더 맛 없겠죠.
네, 네, 음, 음.
맹탕이 되겠죠.
맹물을 플러싱을 하면은 그만큼 이제 맛이 떨어지니까 소맨드로 하면은 그런 문제는 따로 없나요?
네. 소맨드 같은 경우는 가장 큰 게 이제 연결 고리는 끊어주고, 또 제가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하거든요.
네,
밥그릇이 하나 있는 어, 그곳에 밥그릇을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
네,
그러니까 유기물 자체를 두 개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얘가 뿌리 하나로, 아니 뿌리 두 개로 빨아먹을 때 한 빨대로 빨아먹는 거하고 두 개의 빨대로 빨아먹는 거하고 흡수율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여줍니다.
네, 네, 음, 음, 음,
당도나 맛의 뭐 비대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를 많이 안 일으킵니다.
음,
이화방이 뭐 팁번으로 맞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저희들은 보면 아시겠지만 팁번이, 네, 팁번이 없습니다.
네네. 팁번은 안 보이는데? 음,
어, 그 정도로 이제 저희는 보통 저희 그룹의 이제 대표님들한테 아끼지 말고 삼 주 안에 그냥 풀어버린다고, 날씨 안 좋으면 삼 주에 풀어버리라고 이야기를 많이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중독자들이 생겨가지고 뭐 딸기 수확하는 와중에 솔직히 말하면 세 동 해봤자 뭐 칠만 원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게 큰 돈이라고 생각 안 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네.
그래서 뭐 이 주에 한 번 하신 분들도 계시고 꾸준하게 이어가지고 팁번은 거즘 뜻 안 맞고 그냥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니, 딸기 농가한테 문의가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진짜 문의가 소맨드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요, 보면은.
뭐 감히 말씀드리면 소맨드 나오기, 소맨드를 알기 전과 소맨드를 알고 난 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음,
그전에는 뭐 염류에 대한 부분 때문에 막 팁번도 많았고, 그 다음에 또 플러싱하고 나면 뭐 맛도 그렇고 다, 어, 비대도 그렇고 막 문제가 많았는데, 소맨드를 알고 난 뒤로부터는 팁번도 일본 꽃이나 잠깐 맞을까 말까, 내가 이제 요, 그 뭐라 그러죠, 아까워가지고 못 해가지고 좀 시기 놓친 것들, 그러면 일본 꽃이나 좀 맞을까 말까고 나머지는 팁번은, 팁번은 거의 없이 지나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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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 하다못해 맛에 대한 부분도 우리는 공판에서 경쟁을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맛에 대한 부분도 뭐 뒤지지 않게, 어, 이끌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딸기 농사 고설은 소맨드를 알기 전과 알기, 알고 난 후로 나뉜다고 우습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음. 사장님이 그 소맨드를 쓰시면은 특히 이제 작물체로 봤을 때는 팁번에 대해서 좀 생기는 유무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네.
팁번이 문제가 되면은 작물 생육에 어떤 큰 문제가 혹시 있나요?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은 상품성을 얻게 만들어지겠죠. 예.
아, 딸기에 대한 상품성. 음,
네, 칼슘에 대한 결핍으로 해서 꽃받침을 마르게 상품성을 얻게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심하지 않으니까 이 정도지, 심하면은 꽃대 자체를 아예 태워버립니다.
음, 음, 음. 아, 태운다.
예, 아예 붓같이 만들어버립니다.
아, 그러면 과가를 막 못 만들겠네요.
그래, 과가 못 만들어지죠. 그리고 더 이제 그런 게, 어, 꽃대만 그런다면 상관없죠.
음,
잎도 또 팁번을 맞는 경우가 있, 있거든요.
네, 이파리도.
그러면 잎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마르겠죠. 그러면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습도가 높고 이파리가 이제 말라가지고 있으면은 이 부분에 곰팡이가 생-, 생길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음, 음. 아, 네.
그러면 쉬운 이야기, 이야기하면은 옆에 폭탄을 놓고 있는 거고 폭탄하고 멀리 떨어지는 거 차이 있다시피 습도가 높고 조금만 맞으면 이 안에 곰팡이 생기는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음, 음,
그러면은 꽃대에 약간의 뭐 문제가 생긴다, 아니면 예를 습도가 높다, 결로가 생긴다 그러면은 무조건 잿빛 곰팡이는 올 수밖에 없겠죠.
음, 음. 아, 팁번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하나 있음으로써 큰 문제가 생기네요, 보니까.
네, 상품성 떨어뜨리죠.
음,
과 수확률 떨어뜨리죠. 그리고 진짜 심하면 예전에 제가 이제 첫 해 농사 지었을 때 농사 일 화방이 너무 잘 됐었거든요.
음, 네.
그래도 괜찮겠지 해가지고 이 화방 전체를 갖다 팁번으로 날려 먹었어요. 그때는 팁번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어, 과는 과대로 주렁주렁 자랄 딱 했는데, 정말로 이야기하면은 음.
아, 기지, 기지. 음,
표현을 이야기하면 꽃대기를 쓱 나오잖아요. 그럼 꽃이 뭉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여기가 완전히 검해져서 붓같이 돼버려요.
아,
그러니까 한 화방 자체를 갖다 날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 팁번만 잡아주더라도 그러면은 이것도 그 돈과 연결이 되는 거네요, 그럼 결과적으로.
당연, 당연하죠. 그러니까 이제 팁번에 대한 이야기를 딸기 하는 분들은 제일 많이 합니다.
음, 음,
근데 저희 같이 농사 짓는 분들 같은 경우는 거, 거즘 그 구간도 무-, 무난하게 빠져나갔죠.
음, 음,
그리고 일화방을 올해, 어, 늦게 수확하시는 분들이 대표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를 들면은 검경에 대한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이제서 이제 출래해 가지고 이제 착과시켜서 이제 서서히 일화방을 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그냥 그대로 놔두면은 전체가 무릉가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무릉가라는 게 앞에 코가, 어, 앞에 코를 딱 만지면 서서히 물러집니다, 여기가.
아, 앞에 코가?
네네. 이게 이제 무릉가, 스펀지가라고 하고 무릉가라고 하는데 그, 그 무릉가가 나오는 게 적산 온도가, 어, 쌓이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음, 네, 네, 음,
예를 들면은 내가 안에 내부 온도를 갖다 저희 보면 지금 막 안에 땀날 정도로 뜨겁죠.
음,
예.
네, 더워요. 엄청 더워요, 지금.
예, 습도도 높고요. 왜 그러냐면은 온도를 이 시기에 계속 흐렸지 않습니까?
네,
눈 오고.
네네.
이 시기 해 날 때라도 온도를 채우지 않으면은 저희들도 코무름이 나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오전에 약간 환기시키고 나서 오후에는 안에 들어가면 땀이 뻘뻘 날 정도로 억지로 온도 높이고 습도 높인다.
음,
그러게 이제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으면 익힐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좀 늦게 수확하신 대표님이 일조량이 딸리고 적산 온도가 안 쌓여가지고 매달려 있는 시간은 육십 일이 넘었을 거고
음, 음, 네,
온도는 안 쌓여서 푸딩기만해서 과만 엄청나게 클 겁니다. 막.
네,
그러면 딱 따려고 봤을 때 색깔 들었으면 색깔은 이쁜데 만지면 물렁물렁해지거든요.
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이라도 아침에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만 환기시키고 안에 있는 공기를 빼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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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썩은 물을 돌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부 온도를 높여가지고 뭐 삼십 도가 돼도 상관없습니다.
음, 음, 음,
삼십 도 정도 가까이. 이게 저는 이십칠, 팔 도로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위에가 삼십 도면은 여기는 이십칠, 팔 도밖에 안 됩니다.
음,
그러니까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온도를 살짝 높이 가지고 하시면은 한 구간, 뭐 한 구간이라 그러면 한 번 따고 그 다음 거 따고 좀 타이트하게 따고 나면은 그 구간을 벗어나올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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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릉과의 구간.
그 지금은 이제 적성 온도를 맞추는 조건에서 온도가 부족하다 보니까 온도를 채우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시라고 그래요.
네, 그렇죠.
어, 음, 음, 음,
당도도 약간 떨어질 수 있지만 수확해가지고 빼내는 게 중요하지 그냥 그대로 이쁘게 달아놓으면은, 아, 다 쓰레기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점 꼭 잊지 마시고 온도 낮추는 게 아닙니다. 나-, 온도를 올려줘야 됩니다.
음. 올려주는 거.
네, 보통 물러지면은 내가 온도를 갖다 너무 높게 해서 물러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온도를 낮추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은.
네네. 그러면은 한 화방 자체를 계속 무릉가로 따다 끝납니다. 그러니까 온도를 딱 높여가지고 한 파스 빼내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원하는 온도보다 삼 도 정도 높게, 여기는 삼십 도면 여기는 이십칠 도, 팔 도밖에 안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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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부분 생각하셔가지고 어, 빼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꾸준하게 이제 저희들은 이제 착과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뭐 곰팡이약이나 그런 거 어제 엊그저께도 이제 날이 안 좋아서 훈연을 했지만 그런 거 빼놓고는 영양제 부분은 솔직히 이제 이 시기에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네, 음, 음,
착과시켜야 되니까. 그리고 전체 착과시키고 나면 그때부터 또 그 전에 말, 말씀드린 것처럼 라우킹 시맥프로, 어, 컨트롤킹 돌아가면서 뿌려주면 이쁜 색깔에 맛있는 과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음. 컨트롤킹? 음, 음, 음,
다들 어, 그러더라고요. 언제쯤 딸기 농사 짓는 분들은 잘 지을 수 있을까? 날씨가 안 좋으니까 그렇다는 편견을 많이 되긴 하거든요.
네네.
저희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하늘이 안 도와주면 못 짓는 거잖아요.
음. 그죠, 그죠.
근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선 조치하고 꾸준하게 신경 쓰고 그런 겁니다.
음, 음, 음,
저희도 이제 벌이 지금 한 통이, 벌이 한 통이 지금 양봉벌이 망가져가지고 옆에 한이벌을 가져다 놨습니다.
음, 음,
오늘 아침에 벌 뚜껑을 열어봤더니 얘들이 막 안에서 웅크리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죽었나 살았나 싶어가지고 새로운 걸 준비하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랬는데, 어, 온도를 좀 띄워주니까 나와가지고 활동을 합니다.
음. 온도 잡으니까 저 나오네, 보니까.
네네.
한겨울 너무 추울 때는 한 번 정도, 그러니까 단방성으로 들어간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이 하니벌을 써봤는데 이제 뒤영벌이라고 이 벌을 썼는데, 그 전에 양봉벌 같은 경우는 십팔 도가 되지 않으면은 얘들이 활동을 안 했었거든요.
네, 네, 음, 네.
근데 얘는 십오 도만 살짝 넘으면은 활동을 하더라고요.
어, 활동해요. 십이 도도 해요, 얘도.
네네. 그러니까 좀 바보같이 좀 춥더라도 지 혼자 나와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 동절기에 온도가 낮은 시기 같은 경우는 얘들이 나와서 많이 도움이 되니까, 어, 세동이라 그러고 연동 같은 경우는 하나 정도 이어가지고 얘를 보조 차원에 이어지게 해주고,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 그러면은 여기 하루 여기 하루 여기 하루 하면서 좀 돌려주는 것도 방법이니까 꾸준하게 그런 생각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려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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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추울 때는 이렇게 뒤영벌 넣어서 하시는 것도 딸기 농사에 돈 많이 됩니다. 딱 한 박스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겨울에 보면은.
네네. 오늘 엄청 더운 것 같은데 나는 왜 근데 안 덥지? 내 몸이 안 좋아서 그런가?
더워요. 지금 이렇게 해서 보일라나? 와,
<coughs> 나는 더 두껍게 입고 있는데 나는 별로 더운지 모르겠어.
와. 이게 나이, 나이 드신 분들은 그런가 봐요, 보니까. <laughs>